자, 흰 공이 세 개고요. 파란 공이 세 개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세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거예요. 세 개의 공을 꺼내요. 전체 몇 개? 여섯 개 중에서. 자, 그랬을 때 나오는 파란 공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겠대요. 자, 그러면 나는 파란 공의 개수가 확률 변수구나. 맞죠? 그러면 확률 변수가 될 수 있는 그 X의 대상은 뭐가 나올 수 있을까? 자, 지금 흰 공도 세 개가 있기 때문에 흰 공으로만 뽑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파란 공이 안 뽑힐 수도 있다는 거지. 따라서 X가 될 수 있는 건 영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한 번 가능하죠. 그 다음 두 개도 가능하고 세 개도 가능합니다. 세 개를 뽑을 거니까. 그쵸? 그래서 X가 될 수 있는 변수는 네 종류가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평균을 구해야 되니까 분포표가 있으면 보기 좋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쌤 분포표 그려볼게요. 자, 여기 X고요. 얘가 피엑스입니다. 그리고 X가 될 수 있는 건 영, 일, 이, 삼. 그 다음에 합계. 이렇게 예쁘게 안 그려지지? 어, 합계. 자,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밑에다가 뭘 쓰셔야 돼요, 여러분들? 음, 확률을 쓰셔야 되겠죠. 선생님, 요거 좀 부족하게 썼죠? 자, 이제 밑에다가 확률을 쓸 건데 얘가 뭐예요? 파란 공이 빵 개 나왔대요. 전체 몇 개 중에서? 여섯 개 중에서 세 개를 뽑을 건데, 맞아요? 어, 그때 파란 공이 영 개 나왔대요. 그 말은 흰 공에서만 세 개를 뽑았단 이야기죠. 그래서 세 개 중에 세 개를 뽑았다. 흰 공에서만 세 개. 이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자, 파란 공을 하나 뽑았대요. 그러면 전체는 육 시 삼인데 파란 공을 하나 뽑았으니까 흰 공은 두 개를 뽑았을 거 아니야. 따라서 세 개 중에 흰 공에서 두 개, 파란 공에서 하나 이렇게 뽑으면 되겠네. 그 다음 얘는 파란 공 두 개. 그럼 육 시 삼에다가 이번에는 흰 공에서 하나 뽑고 그 다음에 파란 공에서 두 개구나 이런 식으로. 파란 공 세 개입니다. 어, 여섯 개 중에 세 개 중에서 세 개 중에 세 개를 다 뽑아주시면 되겠네요. 자, 요거 이제 잘 정리해주면, 자, 여러분 육 시 삼 얼마예요? 육, 오, 사, 삼, 일. 음, 이십이네. 그럼 얘는 이십 분의, 자, 요거 얼마? 음, 일이지. 삼 시 삼이니까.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자, 얘는 이십분의 자, 요거 삼이고 얘도 삼이죠. 음, 얘 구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는요. 이십분의 마찬가지 맞아요? 거꾸로 써있죠? 어, 구예요. 그 다음에 요것도 이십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잡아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확률 분포표를 다 만들고 난 다음에는 이제 평균 구하는 거 어렵지 않죠. 밑에 확률 써 있으니까 이렇게 둘이 곱해서 다 더해주면 평균 나오기로 했잖아요. 자, 그럼 평균 구하러 갈게요. 자, 이엑스입니다. 옆에다 쓸까? 자, 이 x는 자, 이렇게 곱한 다음에 영 곱하기 이십분의 일, 그 다음에 일 곱하기 이십분의 구, 그 다음 이 곱하기 이십분의 구, 그 다음 삼 곱하기 이십분의 일. 자, 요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전체가 다 이십분의니까 쌤 이십으로 통분해서 쓸게요. 그럼 얘는 영이고 얘는 구고 얘는 십팔, 얘는 삼입니다. 이렇게 잡아줄 수 있고요. 자, 요거는 이십칠이고 삼십이네. 그럼 이십분의 삼십이어서 약분해주면 이분의 삼이에요. 평균 얼마 나왔다? 이분의 삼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요거 한번 보세요. 지금 밑에 써있는 숫자가 대칭이죠. 맞아요? 이거 같잖아. 그럼 얘가 같잖아요. 그리고 자, 위에 써있는 숫자 어때요? 얘네들도 대칭이죠. 그러면 평균이 뭐가 나올 거냐면, 아, 얘가 대칭 구조를 가지고 있으니까 평균이 보합돼서 분명 이 가운데 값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일과 이의 중간 이분의 삼이 나오는 게 너무 당연하게 보이면 좋겠죠. 그쵸? 예. 근데 우리 시험 문제는 그렇게 나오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평균 구하는 거 연습 한번 꼭 해보셔야 됩니다. 예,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유형 사 번입니다. 자, 불량품 두 개를 포함하여 여섯 개 제품이 들어있는 상자에서 어, 임의로 두 개의 제품을 동시에 뽑아서 나오는 불량품의 개수입니다. 자, 뭐라고요? 불량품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얘네들의 상자를 한번 쳐다보면 지금 이런 얘기지? 상자가 이렇게 있어. 근데 불량이 지금 얘가 두 개예요. 그럼 정상품은 어떻게 되죠? 정상품은 얘가 여섯 개니까 네 개야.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거 맞아요? 총 여섯 개니까. 음. 자, 그럼 거기서 내가 여기서 두 개를 뽑을 거야. 자, 그때 불량품의 개수입니다. 그럼 불량품이 안 뽑힐 수도 있죠. 왜? 정상이 네 개나 있으니까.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 하다 보면 정상의 개수가 부족해서 불량을 뽑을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될 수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런 거 주의해서 보셔야 돼요. 자, 얘는 불량품의 개수는 불량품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정상품 네 개 다 있으니까. 영, 그 다음에 불량품 하나, 그 다음에 두 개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두 개를 뽑을 거니까. 됐죠? 자, 이제 우리 이거에 해당하는 그래, 분산을 구할 거야. 근데 여러분들 분산을 구하려면 무조건 뭐부터 먼저 알아야 될까? 평균부터 먼저 구하셔야 돼요. 평균을 구하고 그걸 이용해서 분산을 구하고 분산을 이용해서 표준 편차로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평균을 구해줘야 된다. 이런 내용이죠. 자, 일단 표를 만들기에 앞서서 이거 하나씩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쌤. 피엑스가 제로인 거. 영 번 나왔대요. 몇 번 중에서? 지금 내가 몇 개 중에서 여섯 개 중에서 두 개를 꺼낼 건데 불량이 영 개 나왔다는 얘기는 정상에서 두 개가 나왔다는 얘기죠. 맞아요? 네, 그래서 얘는 사 씨입니다. 자, 계산해주면 육, 오, 어, 삼십에서 이 나누니까 십오 분의, 자, 사, 삼, 십이에서 어, 이로 나눠줘서 육입니다. 십오 분의 육. 약분은 일단 놔둘게요. P가 X가 이번엔 일이에요. 불량품이 하나 나왔대요. 자, 그러면 똑같죠. 육 씨 이에다가 자, 정상품에서 하나, 그다음 불량품에서 하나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불량에서 하나가 나오고 정상품에서 하나가 나올 거예요. 그럼 얘네 십오 분의 얼마가 될 거야? 자, 얘가 이하고 사, 팔이네요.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겠죠. 자, 마지막 피엑스가 이예요. 자, 그럼 얘는 마찬가지 육 씨 이에서 불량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불량품 두 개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 씨 이죠. 답은 십오 분의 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세 개를 우리가 표로 정리해 볼게요. 예, 이렇게 쓰니까 좀 헷갈릴 수 있거든요. 물론 이게 안 헷갈리면 이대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흔히 표를 정리하는구나. 그죠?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X, P의 X가 X, 영, 일, 이까지 합계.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요 밑에 거 한번 봐봅시다. 계산을 했잖아. 그러니까 쓰자. 십오 분의 육, 십오 분의 팔, 그 다음에 십오 분의 일. 자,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 다 더하면 일. 음, 잘 구했네. 이렇게 확인해 볼 수도 있겠죠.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나 뭐 구할 거야? 평균 구해야죠. 자, 평균 한번 시작해 봅시다. 평균 어떻게 구한다고? 이제 할 수 있어야 돼요. 얘랑 얘를 곱해서 다 더할 거예요. 그래서 얘네 둘을 곱하면 어차피 몽창 다 십오 분의가 나올 거니까 십오 분의로 통분하고 쓸게요. 자, 이렇게 둘이 곱하면 제로. 이렇게 둘이 곱하면 어, 팔. 그 다음 둘이 곱하면 이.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얘가 십오 분의 십이에요. 오로 약분해주면 삼분의 이입니다 해서 나 뭐 구한 거예요? 지금 평균 구한 거예요. 자, 이제 쌤 분산 구할 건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분산을 구하는 스킬을 지금 배우셔야 되거든요. 자, 분산부터 시작해 볼게요. 고전적 방법부터 우리 한번 계산을 해볼 건데 쌤 분산 원래, 원래 정의가 뭐였어? 정리한 거 말고 원래 정의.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에요. 여러분 그럼 편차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편차 어떻게 구하지? 얘에서 평균을 빼서 구합니다. 그러니까 영에서 삼분의 일을 빼요. 그 다음 제곱을 합니다. 편차의 제곱에 평균을 구하려면 밑에 확률을 곱해주시면 돼요. 됐어요? 어, 그 다음에 자, 얘는 일에서 얘를 빼야죠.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제곱에 그 다음 얘를 곱할 거예요. 자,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죠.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제곱에서 십오분의 일을 곱할 겁니다. 이거예요. 이게 바로 뭐예요? 분산 구하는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좀 귀찮지만 이번 한 번이다 생각하고 쌤 계산할 건데, 자, 그 귀찮은 것도 아니야. 항 세 개밖에 없으니까. 자, 얘는 얼마냐면 구분의 사죠. 그 다음에 십오분의 육이에요. 자, 얘는 삼분의 일인데 그걸 제곱할 거니까 구분의 일에 십오분의 팔이에요. 자, 얘는 어, 삼분의 사를 제곱하죠. 아, 삼분의 육 맞죠? 예, 그러니까 구분의 십육에서 그 다음에 얘는 십오분의 일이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 전체 통분대기를 백삼십오예요. 맞아요? 오, 구, 사십오에다 구니까. 음. 그 다음 얘는 이십사. 그 다음 더하기. 그 다음 얘는 팔. 그 다음 더하기. 자, 얘는 십육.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그러면 백삼십오분의 자, 얘랑 얘랑 계산되면 얼마지? 이거 사십이죠. 예, 거기다가 팔이니까 사십팔이네. 이렇게 지저분한 것 같죠? <laughs> 예, 여기를 삼으로 약분해 주면요. 음, 얼마 나와? 얘는 십육이고요. 이거 삼으로 약분하면 사십오예요. 이렇게 정리가 되고 이제 더 이상 안 되네요. 예, 이게 바로 분산입니다. 어때요? 분산 구하는 거 굉장히 어려운 것 같죠? 예, 복잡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쌤도 이거 실수할까 봐 걱정했는데 실수할 수 있죠. 그쵸? 근데 쌤이 분산을 구하는 새로운 어떤 다른 식을 알려줬잖아요. 그게 뭐냐면 재평, 평재였어. 그게 뭐야? 분산을 구하는 또 다른 방법이 제곱을 평균 내시고요. 진짜 평균에 제곱을 빼주는 거예요. 재평, 평재 이거죠. 그러면 이제 얘를 구하면 좀 쉽나? 이 문제는 사실 티가 안 날 수도 있어요. 왜냐면 항이 너무 작아. 어. 자, 각 변량을 다 제곱을 해서 평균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앞에 보세요. 자, 얘를 어떻게 한다고요? x를 다 제곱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거 제곱하면 일, 이거 제곱하면 사죠. 그걸 평균 낸대요. 평균 어떻게 내? 이렇게 곱하죠. 맞죠? 그걸 이 자리에 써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거 쭉 쓸게요. 영 곱하기 십오분의 육, 그 다음에 일 제곱 곱하기 십오분의 팔, 그 다음에 이 제곱 곱하기 십오분의 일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얘가 뭐예요? 진짜 평균의 제곱이죠. 방금 진짜 평균 우리 삼분의 이라고 구하고 왔어요. 그래서 그거 제곱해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제곱입니다. 이거 계산해 주시면 돼요.
이거 영이니까 쓸 필요 없고요. 맞아요? 어, 그 다음에 얘는요. 십오 분의로 통분해 주면 얘는 팔이고 어, 얘는 사예요. 그 다음 마이너스 구분의 사입니다. 그럼 요 부분은 십이가 되잖아. 맞죠? 예, 그 다음에 요거 얼마로 통분해 줄까? 사십오 통분 가능하죠? 사십오 분의. 자, 여기다 삼 곱해주면 삼십육. 자, 여기다가 오 곱해주면 이십이에요. 따라서 사십오 분의 십육입니다. 이렇게 정리해서 앞에 답과 동일해졌어요. 어때요? 조금 더 쉬워요? 예, 맞아요. 이게 조금 더 쉽습니다. 자, 이게 왜 쉬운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해 봐야 돼요. 이게 왜 쉬워졌냐면 평균이 복잡했기 때문이에요. 평균이 만약에 삼분의 이가 아니라 우리가 편차를 구하기에 좋은 영에서 뺐을 때 딱 정수가 떨어지는 게 나왔다면 첫 번째 방법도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얘를 매번 보면 지금 이 부분이 복잡해지는 거거든요. 이거. 왜? 얘는 정수인데 얘가 삼분의 이를 뺐기 때문에 얘가 지금 복잡해진 거예요. 따라서 아, 얘가 변량은 딱딱 떨어지는 어, 이런 확률 변수를 가지고 있는데 그때 여러분들이 구한 평균이 얘랑 뺐을 때 분수가 나와버리면서 여러분들을 너무 힘들게 한다. 세 개짜리 항이 아니라 막 다섯 개 그럼 더 길어지잖아요. 그쵸? 그럴 때 우리가 재평평제를 쓰면 평균을 한 번만 제곱하면 되거든. 그럼 이 과정을 조금 더 편하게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계산 스킬이니까 두 가지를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하나는 뭐라고? 편차의 제곱의 평균. 다시 편차의 제곱의 평균. 두 번째는 뭐라고? 재평평제. 제곱의 평균 빼기 진짜 평균의 제곱. 오케이? 이거 두 가지. 음, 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유제 사 번입니다. 자, 두 가지를 왜 다 알고 있어야 되느냐. 여러분들 하다 보면요. 자꾸 두 번째 게 더 중요하다고 느껴져서 두 번째 것만 엄청 열심히 외워요. 그래서 유제 사 번 같은 문제가 나오잖아? 그러면 똑 틀려가지고 와요. 무슨 말인지 해석이 안 된 거죠. 자, 문제 보세요. 평균이 구래요. 어, 평균이 구야. 자, 평균 우리 어떻게 쓰지? 이엑스? 어, 이엑스가 구래요. 됐죠? 그 다음에 구가 여기 있네요. 맞죠? 그게 뭐예요? X에서 평균을 뺀 거예요. X에서 평균을 뺀 걸 뭐라 그랬지? 이제 외울만 하다. 이게 뭐라고? 편차예요. 근데 편차를 제곱한 거예요. 그럼 편차를 제곱해서 이거 뭐예요? 평균 낸 거예요. 기댓값 평균 같은 말이었지. 어, 그러니까 편차를 제곱해서 평균 낸 거 이거 뭐라고 부른다고?
분산이라고 부르는 정의라고요. 맨 처음에 가르쳐준 고전적 정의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 식을 아, 이거 브이엑스구나 라고 바로 바꿀 수 있으면 끝이에요. 분산 얼마라고? 십구라고 가르쳐준 거죠. 문제에서. 이해되겠습니까? 아, 이거구나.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뭐 알고 있냐면 분산 십구인 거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평균 구인 거 알고 있어요. 이제 우리 두 번째 공식을 이용할 차례예요. 내가 원하는 건 제곱의 평균입니다. 이 세 가지가 어우러진 식은 딱 하나 배웠어요. 분산의 변형식, 두 번째 식 그겁니다. 자, 다시 한번 써볼까? 분산이 뭐라고요? 재평, 평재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제곱의 평균 빼기 진짜 평균의 제곱. 그래서 제곱의 평균 얘를 모르니까 이거 놔두고요. 그 다음에 얘는 얼마라고요? 아, 요거지? 어, 이거 구예요. 그래서 얘가 팔십일이에요. 그럼 얘는 그냥 물음표. 그 다음 얘가 십구입니다. 그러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물음표는 넘어가면 쉽죠? 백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백입니다. 이렇게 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예.